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한경다육화분입니다. 오늘은 일월 이십오일 목요일이고요. 삼백칠십구 회차 영상입니다. 제 영상에 이렇게 놀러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날씨 많이 춥습니다. 어, 요 며칠, 어, 한낮에도 영하권에 머물고 있으니까 굉장히 좀 지내기 힘듭니다. 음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옷도 따뜻하게 잘 챙겨 입으시고요. 건강 잘 지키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 추위도 내일 낮부터는 좀 살짝 풀린다고 하니까요. 어, 내일까지는 또 잘 버텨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아침에 출근해서 여기 하우스 속 온도를 보니까 마이너스 칠 도더라고요. 굉장히, 어, 하우스, 하우스 속에 있는 물도 꽁꽁 얼어붙고요. 그리고 며칠 동안 또 제가 화분 만드는 건 알고 계시죠? 화분 만들어서 이렇게 보온 박스에, 그러니까 스티로폴 박스에 딱 넣고 보온을 잘 해놨는데 아침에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그 아이들이 얼어서 다 터졌더라고요. 굉장히 좀 아침에 속상했습니다. 어, 며칠 동안 딱 작업해서 넣어놨는데, 아, 그 아이들이 건조가 되기 전에 이렇게 터져버리니까 굉장히 좀 속상하네요. 아, 겨울철엔 이렇게 또 화분 만들기 굉장히 좀 힘듭니다. 아, 아주 어렵게 만들었던 건데 <laughs> 아, 그렇지만 어떠겠습니까? 다시 또 열심히 만들어 봐야죠. 그쵸? 음, 오늘 아침 영상은 또 짧게 준비해 드리려고 또 이렇게 카메라 켰습니다. 오늘 아침 영상은 서현공방분 올려드릴 거예요. 어제 저녁에, 어, 서현공방분 그린 칼라 이렇게 올려드렸는데, 어, 아침에는 화이트 칼라, 그냥 깔끔하고 아주 심플하면서도 이 아이들도 가성비 아주 좋은 아이들이죠. 가격 착하면서 사이즈는 아주 좋아요. 오늘 이 아이들로 몇 세트 이렇게 또 올려드릴 테니까요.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요. 영상 보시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도 무조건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봅니다. 지금 화면 속에 보이고 있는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지금 칠천 원짜리고요. 다섯 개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면 삼만 오천 원입니다. 그렇지만 오늘은, 어, 오천 원 끝자락 떼고 삼만 원 보내드릴 거고요. 사이즈 바로 확인하겠습니다. 내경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. 키는 십일 센티미터가 좀 살짝 넘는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들도 사이즈 차이들은 살짝 살짝 있어요. 그렇지만, 어, 자그마한 창 하나씩 올려놓으면 아주 깔끔합니다. 이 아이들은 이렇게 심플하게, 디자인도 심플하게 생겼고요. 사이즈도 넉넉한 편이고요. 이렇게 가격도 아주 착하죠. 어, 이렇게 다섯 개 세트 묶으니까, 어, 세트 삼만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왼쪽과 오른쪽 아이는 개별 단가 만 원이고요. 가운데 있는 아이는 만 사천 원입니다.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면 삼만 사천 원인데 이 아이들은 재고가 딱 하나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분께, 어, 오늘은 택배비 포장비 제가 제공해드리면서 삼만 사천 원 보내드릴 거고요. 가운데 있는 아이는 이렇게 자연스러운 또 사각분이에요. 사이즈는 넉넉합니다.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요렇게는 십오 점 오 됩니다. 키는 십삼 점 오 살짝 넘는 것 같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자연스러운 둥그런 분이에요. 어, 기본적인, 어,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요.
키는 십이 센티미터가 좀 살짝 안 됩니다. 십일 점 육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, 어, 사이즈 이렇게 넉넉하고요. 디자인도 심플해요. 앞쪽에 초승달 모양의 이렇게 코사지 하나 달려 있고요. 이 아이는 꽃도장을 찍어줬습니다. 이렇게 자연스러운 사각분이고요. 이렇게 사이즈 넉넉한 아이들 아주 깔끔하게 생겼죠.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으니까 삼만 사천 원인데 오늘은 한 분께, 어, 택배비 포함해서 삼만 사천 원 드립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다섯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왼쪽과 오른쪽 아이는 그린 칼라로 이렇게 놓고요. 가운데 세 개 같은 아이 개별 단가 만 원이고요. 다섯 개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원입니다. 그러면서 사이즈는 넉넉합니다. 어, 내경 사이즈가 십사가 좀 살짝 안 됩니다. 키는 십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린 칼라 같은 경우에는 십사 점 오 정도 나오네요. 키는 십이 되고요. 어, 이렇게 이 아이들도 디자인 심플하면서도요 깔끔하게 생겼죠. 앞쪽에 초승달 모양의 요런 아이들 지금 재고가 딱 세 개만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사이, 어, 세트 묶기가 애매해서 이렇게 그린 칼라를 섞어봤습니다. 어, 이 아이들도 역시나 사이즈는 넉넉하고요. 앞쪽에 초승달 모양의 코사지 하나씩 달려 있고요. 디자인은 심플하게 아주 깔끔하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다섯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오만 원인데 오늘은, 어, 흰색 세 개에, 어, 그린 세 개를 드릴 거예요. 만 원짜리 요렇게 하나 덤으로 올려드립니다. 만 원짜리 하나 덤으로 올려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오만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씩 하는 창분입니다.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삼만 육천 원이고요. 어, 사이즈도 넉넉하고 굽다리도 아주 튼실하게 달려 있습니다. 디자인도 아주 심플하죠. 깔끔하게 생겼어요. 어, 내경 사이즈가 십삼 점 오 정도 됩니다. 키는 십이 점 오가 살짝 안 되는 것 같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나오네요. 키는 십이 센티미터가 좀 살짝 넘고요. 이렇게 사이즈 넉넉하면서 아주 깔끔한 아이들, 어, 세 개 세트 묶으니까 삼만 육천 원입니다. 여기에는 같은 아이예요. 만 이천 원짜리. 살짝 여기에 뭐가 튀어나와 있네요. 이렇게 생긴 아이 하나 올려드릴게요. 이렇게 만 이천 원짜리 하나 덤으로 드리면서 세트 삼만 육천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자연스러운 사각분입니다. 어, 개별 단가 만 원이고요. 네 개 세트 묶어드리면 사만 원입니다. 이 아이들도 역시나 사이즈는 넉넉하고요. 아주 심플하고 깔끔하게 생겼죠. 앞쪽에 초승달 모양의 이렇게 또 장식도 있고요. 음, 내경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요. 이렇게는 십사 점 사 정도 되네요. 키는 십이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 아이들도 사이즈 차이 살짝살짝 있을 수 있고요. 어, 이 아이들은 이렇게 네 개 세트 묶으니까 사만 원인데 오늘은 같은 아이예요. 만 원짜리 자연스러운 사각분 아주 깔끔하게 생긴 아이 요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이 아이들도 세트 사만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도 역시나 깔끔한 아이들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만 사천 원이고요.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사만 이천 원입니다. 어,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보면 바깥쪽이 열여덟 살짝 넘고요. 키는 십이 점 오 정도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열여덟 되고요.
키는 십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살, 어, 사이즈 굉장히 좋으면서 가격 아주 착한 아이들 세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사만 이천 원입니다. 여기에는 오늘 같은 아이예요. 만 사천 원짜리 요렇게 심플한 아이, 어, 하나 덤으로 올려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사만 이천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이 아이들 개별 단가 만 사천 원이고요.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사만 이천 원입니다. 이 아이들도 역시나 가격이 아주 착합니다. 어, 가성비 굉장히 좀 좋은 아이들이에요. 디자인도 심플하고요. 굽다리도 아주 튼실하게 달려 있습니다. 사이즈부터 확인합니다. 내경 사이즈가 십육 점 오 나옵니다. 키는 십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아이들도 사이즈 차이들은 살짝 살짝 있지만 뭐 사이즈들은 고만고만하고요. 굉장히 좀 심플하고 깔끔하게 생겼어요. 굽다리도 아주 튼실하게 달려 있고요. 사이즈 넉넉하죠. 아, 중간 정도 창 이렇게 심어놓으면 아주 좀 깔끔할 것 같고요. 이렇게 나란히 진열하기에도 아주 깔끔할 것 같습니다. 아, 이 아이들 사만 이천 원인데 오늘은 여기에 만 사천 원짜리죠. 같은 아이요. 요렇게 하나 덤으로 올려드릴게요. 덤으로 하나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사만 이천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디자인 심플하면서, 어, 사이즈 아주 좋고요. 가격 굉장히 좀 착한 아이들, 살짝 롱분 스타일이죠. 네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이고요. 네 개 세트 묶어드리면 사만 팔천 원입니다. 사이즈도 아주 넉넉합니다. 내경 사이즈가 십이 점 오 정도 되고요. 키는 열여덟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들 사이즈 차이 살짝 살짝 있을 수 있고요. 어, 목대 있는 아이들 신기에 딱 좋은 사이즈. 이렇게 네 개 세트 묶으니까 사만 팔천 원이에요. 오늘은 여기에, 어, 같은 아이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. 만 이천 원짜리 같은 아이 요렇게 하나 놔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사만 팔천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사이즈를 좀 살짝 좀 키웠습니다. 어, 이 아이들 개별 단가 만 육천 원이고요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삼만 이천 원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재고가 딱 이렇게 두 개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분께 보내드릴 수 있고요. 음, 이 아이 사이즈를 재보면 바깥쪽 십오 점 오 나오네요. 키는 이십일 센티미터가 좀 살짝 넘습니다. 이 아이들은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삼만 이천 원. 어, 재고 딱 하나 남은 관계로, 어, 이 아이들은 택배비 포장비 포함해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. 이렇게 심플하고 살짝꿍 롱분 스타일 두 개 보내드리면서 택배비 제가 제공해드리고 세트 삼만 이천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사이즈 아주 넉넉한 창분입니다. 개별 단가 이만 삼천 원이고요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사만 육천 원입니다. 하지만 오늘 육천 원 떼고 사만 원 세트 보내드릴 거고요. 사이즈는 아주 넉넉합니다. 내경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키는 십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디자인도 아주 심플하고요. 사이즈 아주 넉넉하죠. 이렇게 가격 아주 착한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사만 육천 원인데 오늘은 육천 원, 어, 끝자락 떼면서 세트 사만 원 드립니다.
이번 아이는 또 이렇게 재고 딱 하나 남은 아이 이렇게 단품을 한번 올려봅니다. 이 아이 단품 이만 삼천 원이고요. 사이즈 넉넉한 창분입니다. 어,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바깥쪽, 아니, 바깥쪽이 아니고요. 내경 사이즈가 십구 점 오 나옵니다. 바깥쪽 의미 없겠지만 한 이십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키는 열여덟 나오네요. 그러면서 아주 디자인도 심플하고요. 색상도 깔끔합니다. 내경 사이즈 아주 넉넉하죠. 굽다리 튼실하죠. 이렇게 어, 가, 어, 가격 굉장히 좀 착한 아이. 오늘은 재고 딱 하나 남은 관계로 이 아이 이만 삼천 원 보내드리는데, 어, 택배비 포장비 제가 제공해드리면서 이 아이는 한 분께 이만 삼천 원 드립니다. 이번 아이도 역시나 사이즈 아주 넉넉한 아이입니다. 가격도 굉장히 착한 아이고요. 재고 역시 하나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분께 드릴 거고요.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짜리입니다. 아, 삼만 오천 원짜리고요. 내경 사이즈가 이십사 점 오 됩니다. 키는 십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디자인도 이렇게 심플하고요. 깔끔합니다. 입구 사이즈 아주 넉넉하죠. 앞쪽에 이렇게, 어, 칼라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. 이게 나무를 표현하신 것 같아요. 단풍 든 나무. 이렇게 사이즈 넉넉하죠. 이렇게 심플한 디자인. 재고 딱 하나 남아 있어서 한 분께 드릴 수 있고요. 이 아이도 택배비 포장비 포함해서 단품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어, 이번 영상 서현공방분이죠. 서현공방분 흰색 아주 깔끔하면서 디자인 심플하고요. 아주 가격 착한 아이들입니다. 어, 영상 꾸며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. 영상 끝까지 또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예쁜 아이들, 가격 착한 아이들 좋은 조건 세트 구성해서 다음 영상 들고 찾아올 테니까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.